자, 우리 지난 시간에는 우리 정말 초대교회 성도들이 완전히 변화된 삶을 사니까 어, 주변에 믿지 않는 사람들까지도 그렇게 그, 어, 그리스도인들 초대교회 성도들을 두려워하는 모습을, 그렇다고 그 두려움이 공포란 그런 두려움은 아니라 그랬죠. 자, 거룩한, 어, 거로운 두려움을 느끼게 할 만큼 변화된 삶을, 어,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 예로 <clears throat> 우리나라 그 천구백칠 년에 평양 대부흥 운동의 때에도 이와 똑같은 현상들이 이 초대교회 이 사도행전에 기록되어 있는 이 모습과 똑같은 그런 일들이 우리나라에서도 어, 있었다는 것을 그렇게 예로 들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어지는 초대교회 성도들의 모습을 계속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사십사 절, 사십오 절 한번 보세요. 자, 이게 보면은 <clears throat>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초대교회 성도들은 <clears throat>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모시고 믿음의 사람이 되고 나서부터는 자신의 물질을 아끼지 않고, 그러니까 여기 재산을 말하겠죠. 자기의 재산을 하나도 아깝게 여기지 않고 다 서로, 특히 가난하고 힘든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아낌없이 네 거 내 거 할 거 없이 그냥 모든 소유를 그냥 공동 소유로, 이 공산주의가 뭐 여기서 뭐 <laughs> 대동했다 뭐 그런 말들을 했었는데, 공산주의는 그 공산주의 우두머리들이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 선동해서 지 혼자 그 자리에 서려고 그런 사람들을 이용해 먹는 거지, 공산주의 뭐 그런 것이 <clears throat> 좋은 게 결코 아닙니다. 다 사람 이용해 먹고 선동해 먹기 위한 수단이지, 공산주의가 이때까지 이 인류 역사상에 나타나가지고 공산주의가 한 번도 모든 공동소유를 누리고 그렇게 한 게 아니고, 오히려 공산주의일수록 어때요? 더 계급사회 됩니다. 북한 보세요. 뭐 김일성 수령동지 나타나면 눈물 질질 짜고 뭐 <laughs> 모든 신이라 그러고, 공산주의는요 다 사람 이용해 먹기 위한 거짓 과장 광고지, 하나도 그거 여기 성경이 말하는 그 정신에서 받아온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자꾸 뭐 어떤 사람은 공산주의가 뭐 사상적으로는 좋은 거다, 성경에서 나왔다 이딴 소리 하는데, 자꾸 그런 식으로 포장할 필요도 없고 그냥 결과물을 보란 말이에요. 결과물을. 세상 천지 공산주의가 들어가가지고 평등해진 사회가 어디 있습니까? 오히려 더 악랄해지고 더 비참해지고 더 철저한 계급사회가 되는 게 공산주의예요. <clears throat> 자, 하여튼 간에 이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렇게 자기의 물질을 하나도 아끼지 않았던, 그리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던 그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그 명령을 쫓아서 서로가 서로의 그런 그 물질의 주장을 하지 않고는 다 서로 그렇게 아름답게 나눠 썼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우리 자신에게 적용해 본다 그러면 <clears throat> 과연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목사인 저부터 시작해가지고 얼마나 될까? 사람들이 정작 자기가 이렇게 못하니까 요런 설교는 잘 안 해요. 근데 요런 설교를 봐, 이런 본문 말씀을 봐야 돼. 우리가 이렇게 못하는 것을 변명하려고 하지 말고, 사람들이 이 본문 설교할 때는 꼭 목사들도 어떻게 말하는가 하면은 이거는 초대교회 때 모습입니다. 요런 식으로 자꾸 피할 구멍을 그렇게 콕콕 파놓는데 아니에요. 우리가 이렇게 못하는 거, 못하는 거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부끄러워하면 돼요. 그리고 하나님, 우리가 이런 모습으로 정말로 살아가야 되는데 우리가 아직도 너무 물질에서 온전히 자유하지 못합니다. 그냥 솔직하게 말하면 되지 뭘 자꾸 성경을 변명하려고 하고 자꾸 요러, <laughs> 요렇게 저렇게 그렇게 피할 구멍을 만들고 왜 그러냐고요. 자, 오늘 이 말씀처럼 우리 자신을 한번 가만히 생각해 봅시다. 말씀 전한 저도 그렇고 지금 내가 그냥 지금 입고 있는 옷 이거 외에는 그냥 모든 거 내가 가지고 있는 부동산이니 동산이니 싹 다 팔고 모든 교회 다 갖다 바치라. 타고 다니던 차도 다 팔고 집도 집문서도 다 교회 내놓고 모든 거 그냥 통장이고 뭐 주식 투자한 거고 다 내놔라. 그럼 이거 즉각 순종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여기서 우리가 하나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초대교회 성도들의 믿음의 모습과 지금 우리의 믿음이 얼마나 동떨어져 있는지를 깨닫고 변명하려고 하지 마. 제발 좀 변명하지 말아요. 초대교회니까 그랬죠. 그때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충만하니까 그랬죠. 아니 지금 이 시대는 하나님의 능력이 이천 년 뒤에 와가지고 점점 희미해졌습니까? 이천 년 전에 그 하나님께서 힘이 넘치다가 이천 년 지난 지금은 하나님이 아이고 이제 힘이 빠져가지고 하나님께서 나이가 드셔가지고 막 어, 지팡이 줍고 아이고 이제 내가 성령의 능력이 부족하네, 이게 아니잖아요. 우리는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변명하려고 하기보다는 아, 하나님, 우리가 정말 이렇게 못 사는 게 너무 죄송합니다. 우리 믿음이 우리 선조들의 믿음의 모습과 비교해보면 너무 부족합니다. 우리가 너무 세상적인 모습이 많습니다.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죄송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회개하고 또 이렇게 될 수 있는 <clears throat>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려고 애를 쓰면 되는 거예요. 변명하기 시작하면요, 끝이 없고 변명은 또 다른 변명을 만들고 변명은 항상 거짓을 낳습니다. 그걸 꼭 명심하셔야 돼요. 그런데 요즘 성도들은 모여가지고 이렇게 서로 어떻게 하면 나눌까 이런 생각은 하지 않고 모였다 그러면 은근히 자랑해요. 아, 요번에 우리 남편이 벤츠를 뽑았는데 뭐 아이고 뭐 벤츠 타봐도 별거 아니야 그래 놓고는 막 다른 <laughs> 사실은 자랑하는 거거든요. 어, 아이고 야 요번에 아파트 막 오억짜리 당첨돼가지고 들어가 봤는데 아이고 뭐 일억짜리 전에 살던 아파트나 오억짜리나 뭐 별반 차이 없어 하면서 자랑 다 하고. 아유, 사람들이 모였다 그러면 그 자랑이라는 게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은요, 자랑은 항상 누구에게 상처를 줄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해야 돼요. 어떤 사람은 또 막 자기 자식 자랑 막 하고 이러는데 어떤 사람은요, 자기 자식이 일찍 죽은 사람들도 있단 말이에요. 제가 얼마 전에도 대학 친구 얘기를 이렇게 우연찮게 들었는데 나이 사십 몇 살에 과로사로 죽었다고 그러더라고요. 아직 부모님도 멀쩡히 살아 계시는데.
그렇게 자기 자식을 그렇게 원치 않게 잃었던 그런 부모, 코로나 때문에 또 젊은 분들 많이 죽었잖아요. 그러는 부모님들, 그런 자식 자랑하는 얘기 들으면 얼마나 가슴에 피가, 이제 겨우 있고, 이제 겨우 있고, 이제 조금 살만한데 또 그런 얘기하고 못을 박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발 자랑 같은 거 하지 말고, 그 자랑, 물질에 대한 자랑 그런 거 할 때 오늘 이 말씀 보면서 아, 내가 이거 내려놓지는 못할 망정 이런 거 자랑해가 하고, 하고 있었는데 깨달아야 돼요. 부끄러워해야 돼요. 내가 물질에 대해서 이렇게 어, 내가 믿음 없는 거에 대해서는 하나도 애통해하지 않으면서 물질 없을 때는 기죽고 물질 있을 때 내가 이렇게 기고만장하구나 그런 거 생각하면서 <clears throat> 내가 왜 이렇게 성경의 가르침과 다른 삶을 살고 있나 그걸 깨달아야 되는데, 이런 말해도 계속 자랑하고 심지어 이런 말하는 목사 그 다음부터 눈도 안 마주쳐요. 인사도 안 하고 고개 팩팩 돌리고 <laughs> 제가 그런 사람 많이 봤어요. 제가 사회가 제가 설교하면 여러분들 아시겠죠? 제 설교 스타일이 그냥 있는 그대로 말하는 스타일이라 가지고 조금 요런 설교하고 나면요, 딱 인사하라고 눈빛 달라지는 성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인사도 안 해요. 고개 팩팩 돌리고 보, 보란 듯이 <laughs> 고개 팩팩 돌리는 사람들이 <laughs> 정말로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는 오늘 초대교회 성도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자신을 가만히 돌아봐야 돼요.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때도 젊은 부자관원에 관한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 있잖아요. 그 부자관원도 주님이 보실 때 부자관원의 삶이 어땠을까요? 주님께서 그 부자관원을 볼 때 사랑스러워하실 정도로 그 부자관원은 젊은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뭐, 그 다른 모든 면에 있어서는 애를 썼던 사람이에요. 근데 주님이 딱 뭘 진단을 내립니까? 근데 네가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 그러면서 요구하는 게 뭐였어요? 가서 네 재산 다 팔아가지고 가난한 사람들과 나누라. 그랬을 때 부자 관원이 어떻게 합니까? 네 주님 알겠습니다 한 게 아니고 그냥 슬픈 근심 그 되는 그런 기색을 띠고 뒤돌아 갔다. 그렇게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주님이 하신 말씀이 부자가 어 그렇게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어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보다 더 힘들다. 뭐 또 낙타 기하니까 뭐 작은 문 이런 말 또 이상한 <laughs> 이상한 얘기를 자꾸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낙, 낙타가 바늘 끼는 그냥 정말 바늘 구멍에 들어가게 만큼 힘들다는 말이지 뭐 자꾸 <clears throat> 억지해서 가려고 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하여튼 간에 그렇게 부자 관원도 모든 게 다 하나님의 마음에 흡족할 만큼 잘했는데 이 물질의 문제에서 딱 걸려 넘어지는 거예요. 우리도 많은 경우에 이 물질 문제에 있어서 자유하지 못한 경우가 우리들 자신 가운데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아까도 말했다시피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저를 포함해서 우리에게 정말 지금 모든 재산 통장이고 다 정리해가지고 교회가 다 바치라 이러면 당장 순종할 수 있는 사람이 제가 볼 때 한 명도 없을 거예요. 한 명도. 막 천 명, 만 명 되는 교회에 뭐 몇만 명, 십만 명 되는 교회에 가서 해도 그거 순종할 수 있는 사람은 담임 목사부터 시작해서 제가 생각할 때 단 한 명도 없을 거예요 아마.
그러니까 우리는 뻔뻔하게 뭐 내가 믿음이 좋니 네가 믿음이 좋니 할 게 아니고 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도 부족하고 자랑할 것이 없는 사람이고, 목사인 저도 설교할 때마다 하나님 저 이런 것도 실천 못하는데 왜 목사해야 됩니까? 하면서 <laughs> 저 그런 마음도 들고 하는데, 자, 우리가 물질이 많아질 때 늘 기억해야 돼요. 내가 물질의 노예가 되어가고 있질 않는지. 자, 내가 전재산이 백 원밖에 없고 가진 거라고 그냥 런닝하고 빤스밖에 안 입고 있다. 그런 사람한테 뭐 바치라 그러면 백 원 얼마든지 바칠 수 있어요. 근데 그 사람이 재산이 십억, 백억, 천억 이렇게 되는데 다 바쳐로 버려, 바쳐보라 그러세요. 못 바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물질이 많아질수록 우리에게 유익한 게 아니고요. 물질이 가져다 오는 나도 모르는 그 물질이 주는 힘과 권능이 대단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계속 물질에 대한 경고를 하잖아요. 그래서 주님께서 뭐라 그랬어요? 너희 보물을 어디 쌓으라 그럽니까? 하나님 나라에 쌓으라 그러잖아요. 하나님 나라에 쌓는 게 뭐겠어요? 하나님 앞에 이렇게 감사의 예물들 이런 것들 아낌없이 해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는 거, 그런 것을 하라고 성경에 가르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십일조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떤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은요, 이제 그 사람이 뭐 수입이 십만 원밖에 없다. 그러니까 만 원 십일조 하는 게 하나도 안 힘들어요. 근데 내가 만약에 이제 막 부자가 돼가지고 막 한 달에 막 천억씩 번다. 그러면 십일조 얼마 내야 돼요? <laughs> 백억. 이게 말이 쉽지, 그게 쉬운 게 아니라니까요. 이게 결코 쉬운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우리가 이 물질이 가져오는 힘이 얼마나 큰지, 그리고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많은 물질 가지지 못한 거 가지고 어떤 사람은 굉장히 애통해하고 마음 아파하는데요. 어떻게 보면 물질 많이 가지지 않은 게 큰 축복일 수 있어요.
아멘.
돈 많은 사람들 보세요. 부모가 멀쩡히 살아있는데 내가 지금 병원에 막 갑자기 막, 어, 막 어디 뭐, 이거 뭐 고혈압 때문에 뭐 막 머리에 실핏줄이 하나 터져가지고 막 어, 앰뷸런스에 실려가고 이러면 내가 아직 멀쩡히 살아있는데 자식들이 싸워요. 뭐 때문에 싸웁니까? 유산 가지고 싸우는 거예요. 심지어 그 유산 때문에 칼부림, 형제, 형제 자매끼리 칼부림 하는 그런 뉴스 심심찮게 우리 됐잖아요. 돈이 없어 봐요. 그런 거 갖고 자식들이 안 싸웁니다. 아이고 우리 엄마 우리 때문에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어, 막 투잡 쓰리잡 뛰면서 그렇게 고생을 하시다 우리 한번 제대로 모시도 못했는데 아이고 우리 어머니가 아프구나 와서 눈물 흘리고 어, 손 꼭 어루만지면서 아이고 엄마 미안해요 하면서 그렇게 마지막에 따뜻하게 갈 수 있는데, 돈 많으면요 이게 돈 많다고 다 좋은 게, 물론 돈도 많고 막 애들도 착하게 잘 크고 그런 집도 있겠죠. 근데 돈 없다고 너무 서러워할 필요 없습니다. 많아봐야 내 주변에 붙는 사람, 내 돈 때문에 붙는 사람들. 제가 개척교회 하면서 좋은 점이 하나 뭐가 있는가 하면요, 개척교회 하니까 이 사람들이 딱 나눠져요. 이 홍해 갈라지듯이. <laughs> 개척교회 딱 하면 아, 평소에 이 사람이 나한테 별로 친절하게 대하지 않았는데도 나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고, 막 간이든 쓸개들 다 빼줄 것 같이 그랬는데 알고 보니까 뭐 큰 교회 부목사니까 막 그랬던 사람들이고, 그게 쫙 나눠져서 좋은 점이 있어요. 이 가진 게 많으면요, 사람들이 이 사람이 정말 나를 찾는 사람들인지 내 돈을 찾는 사람이고 내 배경이나 백을 찾는 사람들인지, 그리고 실제로도 날 이용해 먹으려고 가까이 오는 사람이 대부분 많고, 그래서 내가 이 땅에서 많이 가지지 않은 것이 그게 결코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살아도 한평생 저렇게 살아도 한평생, 뭐 우리 말도 세상에 그런 말도 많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불림받을 때는요, 돈이 천억이 있든 돈이 백 원밖에 없고 십 원밖에 없든 심지어 마이너스 통장이든 가, 가지고 있는 것은 빚밖에 없든 죽을 때는 똑같습니다. 아무것도 차이가 없어요. 그래서 전도서에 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전도서 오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에 보면 노동자는 먹는 것이 많든지 적든지 잠을 달게 자거니와 부자는 그 부유함 때문에 자지 못하느니라. 내가 해 아래서 큰 폐단되는 일을 보았나니 곧 소유주가 재물을 자기에게 해가 되도록 소유하는 것이라. 여기 보면 뭐라고 돼 있어요? 어떤 사람이 재물을 가지긴 가지는데 자기에게 해가 될 만큼, 그러니까 물질의 노예로 살아가는 모습들을 내가 이 땅에 폐단되는 일을 해 아래서 많이 보았다는 거예요. 자, 이런 것들을 보면요, <clears throat> 우리가 초대교회 성도들의 모습과 지금 우리의 모습이, 우리도 정말 세상 사람들 손가락질하면서 정작 물질의 문제에 있어서만큼은 우리도 세상 사람들과 똑같거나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 못한 모습은 없진 않는가, 이런 거 생각하고 이 말씀 볼 때마다 변명하려고 하지 말고, 초대교회니까 그랬고 옛날이니까 그랬고 순수했으니까 이런 변명하지 말고, 내가 이렇게 못 사는 거 말씀 전한 저도 오늘 말씀 준비하면서 아이고 하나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많이 그랬어요. 그렇게 좀 변명하지 말자고요. 아, 이렇게 못 살면 못 사는 거 하나님 앞에. 아이고 내가 물질이, 아이고 내가 이렇게 또 부족한 게 많습니다. 그래서 자꾸 겸손해져야 되는데 막 조금만 자기가 못하는 말씀 나오면 자꾸 변명하라고 요렇게 해서 가려고 <laughs> 저렇게 해서 가려고 하고 설교하는 사람들도 자꾸 그러는데, 그러면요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도 내 가운데 나를 살리는 말씀으로 역사를 못합니다. 이렇게 못 살면 아이고 못 살아서 죄송합니다. 목사인데도 너무 부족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나가고 또 우리 서로 같이 기도합시다. 자꾸 그렇게 나가야지 나에게 발전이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초대교회 성도들의 모습은 앞에서도 짧게 언급되었지만은 여기는 조금 더 자세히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자, 사십육 절, <clears throat> 사십칠 절 보면요. 자, 이 성도들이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어디에 모이기를 힘썼다고 나옵니까?
성령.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자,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 마음의 구주로 영접해가지고 마음의 기쁨이 가득하면요, 세상에 놀러 다닐 마음이 안 생기고 자꾸 교회 가고 싶어요.
제가 어렸을 때도 <clears throat> 제가 다니던 교회가 아이들이 항상 교회 와서 어울리고 아이들이 교회 와서 놀고 공부도 교회 와서 하고 이런 분위기였는데 어떤 뭐 이상한 못된 그 뭐 누군지는 모르겠어요. 목사님한테 어? 애들이 모여가지고 맨날 교회에서 연애질 한다. 아, 우리 때는 그런 것도 별로 없었어요. 요즘 애들 같이 안 그렇단 말이에요. 그리고 걔들이 <laughs> 그런 식으로 교회에서 쫓아내면 연애 뭐 연애 하는 데 있었다고 칩시다. 교회에서 쫓아내면 뭐 교회에서 교회 안 오면 연애가 오히려 더 나쁜 짓 합니다. 세상에 나가서는. 오히려 교회에서 그렇게 와서 하면요, 교회 사찰 관리 집사님도 있고 어, 저기 사역자들도 있고 하니까 교회에서 놀면 애들이 건전하게 놀 수밖에 없고 기도를 해도 한 번 더 하게 되고 왔다 갔다 하면서 전도사님이나 어른들이 좋은 말이라도 한 번 더 해주고 기도라도 한 번 더 해주고 통닭이라도 한 번 더 시켜주고 좋은 일이 훨씬 많단 말이에요. 그런데 또 목사라는 사람이 그 애들 다 쫓아내가지고요, 교회 발도 못 붙이게 하고. 참, 네, 그런 거 그때 그 마음이 어린 마음에도요, 아, 목사님이 왜 저러지? 되게 반감이 그때 컸어요. 아니, 우리 친구들 어린 애들이 교회 와서 그렇게 세상에서 안 놀고 교회에서 저렇게 건전하게 노는데 왜 저걸 못하게 하고, 그 참 어린 마음에도 되게 이해가 안 됐어요. 그것도 누구 말 한두 마디 듣고는 신중하게 알아보지도 않고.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 초대교회 성도들은 보면요, 성전에서 모이기를 힘쓰는 거예요. 세상에서 모이기를 힘쓰는 게 아니고. 자, 그리고 성전에서 모일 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성전에서 모이고 나서는 또 뭐예요? 집에서 떡을, 제가 떡을 떼었다는 건 어떤 의미라 그랬어요? 밥 먹었다, 빵 찢어 먹었다 이 뜻이 아니라 그랬죠. 자, 성경에서 앞에 다른 무슨 그 모여서 함께 식사를 했다 이런 내용이 아니면 그냥 떡을 떼었다는 건 어떤 관용, 관용적인 표현이라 그랬어요? 성찬을 나눴다는 관용적인 표현이에요. 그래서 자, 보세요. 이거 이 시대로 말하면 거예요. 낮에는 교회에서 뭐 지금으로 말하면 성경 공부나 이런 공부 같은 걸로 모이고, 자, 이 모든 모임이 끝나고 나서는 지금 구역 예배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성도들이 또 각자의 집에 몇 명씩 모여가지고 또 뭐예요? 성찬 나누면서 주님에 대해서도 기념하고, 그래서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었다. 요거는 여기서 음식을 먹었다는 뭐겠어요? 이제 이런 성경 공부라든지 구역 예배 같은 그 모든 그 모임들을 끝내고 여긴 애찬, 그러니까 성도들이 즐겁게 호히하호 하면서 그렇게 하면서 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은혜, 아, 요번에 아, 우리가 이런 기도 제목 도저히 안 될 줄 알았는데 어, 우리가 기도했더니 이런 응답이 되었다. 저도 이 지금까지 사역 개척하면서 아유 뭐, 뭐 맨날 뭐 그렇고 그래야 돼, 뭐 이거 뭐 하나 뭐 <laughs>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는데, 말씀 준비하면서 그동안 우리 교회에서 이 몇 년 동안 일어났던 일들을 보니까 참 기적 같은 일들이 많이 일어났어요. 유학 가고 싶어 하던 청년 같이 그 기도 제목 놓고 기도했더니 코로나 시국에 여행 가기도 힘든 그 시국에 유학 길이 턱 열려가지고 유학 갔죠. 어, 우리 또 공무원 놓고 기도했는 사람들 다 공무원 다 됐죠 지금. 그리고 심지어 제가 특히 좀 친하게 지냈던 그 어떤 성도님 그 가정 꼭 오래 공무원 준비하 공무원 준비를 했었는데 그 가정 꼭 되게 하려고 기도를 그렇게 간절하게 했는데 거기도 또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고, 또 얼마 전에 또 거제도로 갔던 우리 집사님도 이 교회에 와서 기도하는 거 다 응답받고 갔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뭐 사람이 적어서 <laughs> 다들 좀 힘이 빠져 있는데 지금까지 하나교회 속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보면 하나같이 다 기적밖에 없어요. 다른 사람들 코로나 때문에 다 예배 못 드릴 때 우리는 예배 다 예배 자리 다 지켰잖아요. 그것만 해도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우리가 겉으로 나타나는 것만 보면 힘이 빠질지 모르지만은요, 또 다른 영적인 면에서 보면 우리가 수적인 거 말고 이 교회를 통해서 일어났던 일들을 보면요, 기적 같은 일들이에요. 한두 오늘 그렇게 말씀 준비하면서 기도하면서 준비하니까 하나님들이 그런 것을 계속 깨닫게 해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으로 어떻게 하실지 모르고 저도 마음으로 좀 많이 사실 지쳐있긴 지쳐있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하나님이 또 필요한 사람들 보내주시면은 또 우리가 같이 기도하고, 또 이 교회가 뭐 그런 이유로 세워졌는지 뭐 그건 또 우리가 알 수 없으니까 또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또 그렇게 하면 됩니다. 하여튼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그렇게 모여가지고 함께 모이기를 힘쓰고 같이 기도하면서 또 기도에 응답 받아가면서 지금 우리 교회와 같이 그렇게 아름다운 신앙의 공동체들을 이루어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지금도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면서 우리가 예배의 자리에 <clears throat> 지금 수요 예배, 다른 세상 사람들은 수요일 날 뭐 다 바쁘다고 피곤하다고 예배의 자리를 잘 안 나오지만은 우리는 지금 이 자리에 모여가지고 세상 일이 바쁘고 피곤한 중에도 예배의 자리에 나와서 이렇게 함께 예배 드리고 애를 쓰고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찬송하고 기도하고, 또 우리 기도하면 많은 기도의 응답들이 되고 이러는 것들이 어떻게 보면 정말 초대교회와 같은 그런 모습들은 또 아닐까 생각도 해봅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이런 모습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자꾸 노력을 해야 됩니다. 자꾸 노력을 해서 <clears throat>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런 초대교회와 같은 성도의 모습을 우리가 계속 유지해 갈 수 있도록, 또 하나님께 간구해서 우리가 이런 어, 초대교회 성도와 같은 모습으로 계속해서 신앙생활 잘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건강도 주시고 모든 필요도 채워주시고 또 어, 예배에 좋은 장소도 허락해 주시고 이 모든 것들 하나하나 놓고 기도하면서 또 그렇게 나아가면 될 줄로 압니다. 하여튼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렇게 삶의 우선순위가 어디에 있었던 걸 알 수 있어요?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거, 하나님을 높이는 거. 거기에 초대교회 성도들의 그 첫 번째 주된 목적이 거기에 있는 거예요. 자, 이사야도 사십삼 장 이십일 절 제가 맨날 외우고 싶다고 사삼이일 <laughs> 맨날 말씀드리죠. 자, 그 내용이 뭡니까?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우리, 우리 인간들이 창조된 목적은요, 우리가 잘 먹고 잘 살고 너희들 아름다운 인생을 누려라 이래가지고 창조된 게 아니고 그건 그냥 그 덤으로 주어지는 거고, 우리 인간들이 이 땅에 창조된 목적은 바로 우리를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영원토록 높이고 찬송 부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우리 인간은 만들어졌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찬송이라 그렇다고 노래만 불러야 된다 이 말은 아닙니다. <laughs> 이 찬송이라 말은 좀 광범위한 의미예요. 하나님을 높이는 모든 행위를 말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소요리문답, 우리 성경 공부 막 이 교재 저 교재 막 찾아쌌는데 제가 볼 때 뭐 소요리문답, 그리고 우리 학습 세례 받을 때 학습 세례 문답서만 공부 잘해도요, 우리 뭐 웬만한 신학 공부한 만큼 뼈대는 다 잡을 수 있어요. 자, 소요리문답 일 문답이 뭡니까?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인가? 그러면서 그 답이 뭐예요? 우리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 그것이 소요리문답 제일 첫 번째 질문이고 응답입니다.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 소요리문답 제일 문의 답으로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오늘 초대교회 성도들을 보세요. 모이면 계속 뭐예요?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다는 것은 성전에 모여서 윷놀이했다 이게 아니잖아요. 성전에 모여서 뭐 했겠어요? 예배드리고 찬송 부르고 기도하고 하나님 높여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집에서 성찬 나누는데 성찬 나누면서 희덕거리면서 성찬 나누겠습니까? 성찬 나눌 때는 진지한 마음을 가지고 경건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께서 날 위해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 묵상하면서 그렇게 성찬을 나누는 거예요. 그래서 그, 그 성찬을 통해서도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 이 모든 것이 다 끝나면 성도들 간에 맨날 모여가지고 남 험담하고, 아, 나 이번에 뭐, 어, 핸드백 막 명품으로 사서 이런 거 자랑한 게 아니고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일을 해주셨는지 그런 간증거리들을 나누면서 아름다운 성도가의 교제, 이런 게 정말 아름다운 교제예요. 모여가지고 남 흉보고 뭐 정치 욕이나 하고 <laughs> 그러는 게 성도들의 모임이 아니고, 성도들이 모였으면 하나님에 관한 얘기를 나누는 거, 그런 것들이 이 성도들의 아름다운 교제입니다. 자, 그래서 이게 초대교회 성도들은 오늘 성경 본문에 기록된 것과 같이 그렇게 하나님을 날마다 예배의 자리에서 그렇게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정말 이 소요리문답 일문답처럼 또 성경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처럼 우리 인간의 제일 되는 목적이 바로 하나님을 높이는 것, 그것이 우리의 <clears throat> 참된 성도들이 가져야 될 모습이고, 또 그런 모습을 바로 초대교회 성도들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뭐 하면 돼요? 이 초대교회 성도들의 모습을 닮아가기 위해서 자꾸 애쓰면 되는 거예요. 변명하지 말고, 초대교회니까 저러지, 요즘 바쁜데 어떻게 그렇게 합니까? 그런 식으로 변명하기 시작합니다. 아무것도 못해요.
정말 그 은혜가 넘치고 뜨거운 교회, 그런 뜨거운 성도들이 많은 교회 가면요, 아무리 바쁘고 막 투잡 그렇게 뛰는 그런 성도들이요, 성경 공부 참석할 거 다 하고요, 교회 섬길 거 다 섬기고요. 그런 분들 보면은 정말 입이 떡떡 벌어져요. 아, 어떻게 저렇게 할까? 와, 목사인, 목사들이 사역, 전임, 어? 어, 전임으로 그렇게 하는 사역자가 봐도요, 야, 저렇게 하락하면 저렇게 할 수 있겠나 싶을 정도로 그렇게 열심히 있는 분들이 있거든요. 우리가 그런 거 자꾸 변명하려고 그러면 자꾸 자신의 안일함을 변명할 수밖에 없고, 우리는 못하는 건 아이고 제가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잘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저에게 뜨거운 믿음을 주십시오. 이렇게 자꾸 기도하고 <clears throat> 그렇게 해서 우리가 눈꽃만큼이라도 자꾸 전진하려고 그렇게 내 방, 그 신앙의 방향을 잡아야지, 변명하기 시작하면 자꾸만 자기의 게으름과 그런 것들을 자꾸 그렇게 <clears throat> 변명하게 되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자, 사십칠 절 말씀은 시간 관계상 뭐 사십칠 절은 다음 시간에 나누도록 하고요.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초대교회 성도들은 물질의 노예로 살지 않고, 자, 서로가 서로를 도와주시, 도와주기 위해서 자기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아낌없이 그렇게 서로가 도왔다는 거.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그렇게 제일 큰 계명 두 가지를 말씀하시잖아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렇게 그 교회 가운데 가난하고 힘든 성도들이 있으면은 또 자기들의 물질을 아끼지 않고 그렇게 섬겼던 것을 <clears throat> 우리가 볼 수 있고, 또 초대교회 성도들은 날마다 마음을 같이 해서 모이기를 힘쓰고, 또 모임이 끝나고 나서도 집에 가서는 집에 가서 또 성도들끼리 아름다운 교제를 나누고, 그렇게 항상 그들 삶의 중심에 하나님을 향한 예배의 마음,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마음이 그들의 모든 삶의 그런 기반으로 깔려 있었다는 거. 그 다음에 우리의 먹고 사는 문제는 그 다음 문제예요. 제일 주가 되는 것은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게 그들의 제일 주된 삶의 목표고, 우리가 먹고 살고 일하고 거기에 뭐 일하면서, 일하면서 들어온 수입이나 이런 건 그 다음에 부차적인 것들이다. 그런 모습을 살았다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고, 우리가 이렇게 살지 못하는 많은 모습들은 변명하려고 하지 말고 이렇게 못 사는 걸 하나님 앞에서 송구스럽게 생각하고 죄송스럽게 생각하고 우리가 더 이런 모습을 닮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는, 그리고 또 그렇게 변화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기도드리겠습니다.